자, 우리 이제 잠입 미션인데요. 잠입 성공 시 추가 보상으로 이 아래에 있는 거 얻을 수가 있고요. 잠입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적에게 발각되면 안 됩니다. 일단은 근처에 있는 요거 감시탑 무력화시키고요. 은신할 수 있는 계승자를 가져와서 은신 상태로 저거를 무력화시켜주면 되겠습니다.
은신 상태 돌입.
자, 은신 상태 돌입하고요. 그래서 딱 하고요. 땅에 나가면 모릅니다, 애들. 내가 좀 샤렌 레벨이 낮아서 잘 안 되는데, 여기서 다시 은신 돌입을 해서 여기 깡하고, 여기 적에게 발각등이 뜨면은 싹 갠 다음에 다시 숨어요.
어둠 속으로. 위장 개시.
이제 7초 감시 해제가 뜨니까, 아, 발각됐네. 에이, 조졌네.
어둠 속으로.
일단 발각될 수도 있어요. 이 상태면. 아, 뭐야. 발각된 상태면은
은신 상태 돌입.
재잠입해야 되고요. 목표 시간이 20초 남았는데 될라나 모르겠다. 프레이나 은신 시간만 더 길었어.
위장 개시.
자, 들어가서, 아, 길막 개쩔어. 빵 해서 됐어. 이제 20% 확률로 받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안 떴네. 에이. 모듈 같은 경우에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 줄이고 지속 시간 늘리면 될 것 같아요. 아, 되게 어렵다 이거.